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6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좌우 앞뒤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올 한 해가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가을을 맞이하고 또 내년을 준비해야 하는 그러한 마지막 시점에 벌써 한 걸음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많이 세어보셨습니까? 편지에다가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 편지를 쓰셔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올려 보셨는지요? 하나하나 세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감사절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 감사를 표현할 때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고 더 많은 기쁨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특별히 우리 기독교에서 행하는 예식 중에 성례라는 예식이 있습니다. 성례는 세례와 성찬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세례와 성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깨닫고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세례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결혼식에 가보신 적 있으시죠? 그리고 직접 결혼해 보셨습니까? 예, 그렇죠. 결혼식에 가면 여러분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 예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그날 만나서 결혼한 사람이 있을까요?
예, 없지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교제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됩니다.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도 나를 사랑하고, 이것이 서로 확인되어질 때 내 인생을 맡길 수 있고 이제 영원한 동반자가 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 때에 남자와 여자는 서로 약속을 합니다. 우리 이제 결혼합시다. 그리고 함께 한 가정을 이룹시다 라고 결정한 다음에 결혼할 날짜를 정하게 되지요. 그리고 결혼식 날짜에 지인들을 초대하고 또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는 부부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며 한평생을 살겠습니다 라는 그들의 결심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오늘 참여한 여러분들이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치르는 예식이 바로 결혼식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례를 하는 것도 바로 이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례식을 행할 때에는 먼저 세례를 받는 사람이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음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시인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난 이후에 하나님과 믿음의 형제 자매들 앞에서 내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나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라고 내 신앙을 사람들 앞에 선포하는 예식이 바로 세례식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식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식으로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부 예배 시에 우리가 학습 입교 세례식을 거행할 것입니다. 1부에는 우리 참여하는 성도가 없으셔서 생략하고 저희가 2부에 진행하는데, 또 세례 받은 모든 성도들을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또 함께 한 가족임을 깨닫고 사랑을 나누어 가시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하고요. 오늘 이 아침에는 우리가 먼저 세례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가를 먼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이 세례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6절 27절에서 이 세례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세례의 본질은 그리스도로 우리가 옷을 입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3장 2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할렐루야. 이 세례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죽이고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때에 그 부활하심과 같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지는 것을 바로 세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과거의 옛 성품들은 이제 다 벗어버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한 옷을 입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된다라는 것을 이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서 보면은 이렇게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어떤 특별한 의상을 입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병원에 가면 하얀 가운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의사고 또 간호사고 이렇게 알 수가 있지요. 의사는 하얀 가운을 입게 되면 의사로서의 책임감과 소명을 가지고 환자들의 생명을 다루고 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 제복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그에 걸맞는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경찰관도 그렇지요. 경찰복을 입고 나면 그는 경찰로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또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는 일에 힘을 쓰는 것이 또 경찰관의 임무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씀하시고 이 땅에서 무슨 일을 이루셨는지 우리가 깨닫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의 모습으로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고 섬기면서 성령 안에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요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세례의 본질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엇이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로 딸로 입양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돌보시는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게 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십니까? 예, 여러분도 아버지라고 부르시죠. 그러면 제 아버지와 여러분 아버지가 같으시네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관계가 되는 것입니까? 한 가족이 되는 것이죠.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이요, 한 형제요, 지체요, 자매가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좌우 옆 사람 한번 바라보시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실까요? 우리는 주님 안에 한 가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 교회 공동체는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아플 때에 같이 아파해주고, 기쁠 때에 같이 기뻐해주고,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요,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 가족과 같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가 종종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셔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셨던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한 가족인 것을 잊지 마시고 늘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일에 함께 힘을 모으는 우리 사랑하는 신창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 함께 그 의미를 살펴보고 이제 성찬 예식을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들이었으며 이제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늘 우리의 부족한 것밖에 없음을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통하여 돌아보게 되지만, 성찬에 우리가 참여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자녀요, 그러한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성찬의 의미를 깨닫게 되고 이 성찬의 기쁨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자녀인 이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시는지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으로 그 의미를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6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축복하시고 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율로게사스라는 말인데요. 하나님의 축복을 빌다, 그런 의미가 이 축복하시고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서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요 백성이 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많은 민족의 축복의 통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고 그와 함께하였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하여 성찬을 진행하시면서 그들을 축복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과 제자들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떠한 축복인가 하면은요, 에베소서 1장 3절의 말씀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할렐루야.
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령한 은혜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게 하는 구원의 계획을 우리에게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구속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어지고 오늘 이 아침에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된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얼마나 큰 구원의 축복인 것을 우리가 다른 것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이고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고 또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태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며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인생을 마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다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성찬에 참여하면서 감사로 주님 앞에 그 은혜를 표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생명을 나누는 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오늘 26절의 말씀에 보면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할렐루야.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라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주님께서 이 떡과 잔을 나눌 때에 단순히 떡과 잔을 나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고 그 예수님의 구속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이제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새로운 인생을 주님 안에서 시작하게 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제 주님과 함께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그 영생을 위하여서 생명의 떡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 영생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았으니 이 생명을 간직하고 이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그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죄가 다 속량을 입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몸을 찢기시고 또 피를 흘리신 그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기억하면서 이제 함께 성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